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핸드폰으로 게임을 할 건데요. 오늘 아주 다양한 게임의 친구들이 모두 모였답니다. 지금부터 플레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름은 무한의 계단이라는 건데요.
근데 아직 광고를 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르기 버튼, 방향 전환 버튼이 있는데요.
우와, 맛있군.
지훈이는 실패입니다. 1밖에 못 갔대요.
저 쿠키를 만들고 있어요.
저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한번
광고.
저도 아직 광고인데요.
광고 아니. 전 광고가 아니에요, 지금.
저 광고 아니에요, 아직. 아, 진짜.
저는 이제 광고가 끝났답니다. 저도 광고가 끝났는데 왜 저는 안 합니까?
초코 쿠키는 망했답니다.
진짜 태연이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와우.
한번 저도 해봐도 되나요?
저는
저도 해봐도 되나요, 친구들?
안 돼요. 다시 돼요.
아니. 그럼 찍어주세요.
지훈요, 나 좀 찍어줄 수 있나요?
네. 갑니다, 갑니다.
제가 안 돼요, 썼어요.
저기들은 왜 한 번도 안 찍어줘요?
6.
오, 몽. 광고를 이제 볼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저기 저도 좀 찍어주세요.
다행이다.
아, 진짜 어설프게.
저 찍고 있어요.
다시 해볼게요. 아, 안 보여요.
저는 이제 다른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소연유를 볼게요.
저는 이거를 한번 해볼 거예요. 탕후루 달인입니다.
저도 그거 제 폰에 있어요.
그거
배달시켜 먹을 수 있어요.
뭐? 와이파이에 문제가 발생했대요. 다시 이거
그러면 무한의 계단 다시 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다시 이거 날려가지고 이러면 될 거예요.
저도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우와, 이상해요.
짜잔.
이상해.
이렇게 폰에다가 이렇게 이거를
What? 한번 보실래요? 짜잔.
이상해졌어요.
이거 머리 쓰는 게임.
이거 폰에다가
참으로 이상해. 참으로 이상해졌나요?
이거 시켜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잠깐만요.
네, 먹어보세요.
근데 저거 아니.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뭐를 좋아하시나요?
저는 마라탕이에요.
아, 발렌타인 초콜릿 맵다 볶음면?
맵다 볶음면 한번 해볼까요?
네, 맵다 볶음면 하고 그 다음에 뭐 할까요? 떡볶이. 이번엔 매운 걸로 한번 골라볼게요.
진짜 시키는 거예요?
콜라도 하나 주문하고
자, 배달이 오고 있어요. 지금 어디죠? 왔다, 왔다.
한번 먹어볼게요.
오,
멜론이네, 귀엽다.
됐다.
오오오.
와.
오케이, 오케이.
오,
맵떡볶음면 2개, 그리고
지금 잘하고 있어.
맵겠다.
콜라를 한 모금 마셔줘야지. 자, 그리고 이거 떡볶이를 한 입, 떡볶이 또 한 입.
안 돼.
매워서 울었어.
이거 콜라를 한 잔 마셔주고 이제 매운닭볶음면을 다 먹고 또 콜라 한 잔을 마셔줍니다. 그리고
떡볶이를
오,
계란 하나 먹어줘야지요.
지금 엄청 매워하고 있거든요.
근데 되게 맛있게 생겼다.
미안해.
울고 있어.
없어.
맛있겠다. 나 매운 거 좋아하는데 맛있겠다.
다 먹었습니다.
정말 정말 맛있겠죠?
자, 오늘은
저도 저 게임이 있긴 한데.
괜찮고요.
자, 그러면 한번 수연 가볼게요.
이번에는 빵집 알바 한번 해볼게요.
오, 그럼 빵집 알바는 꼭 봐야 되죠?
해볼게요.
용돈이 부족해. 얼른 아빠의 빵집을 일을 해서 빨리 해야지.
어?
지금 여기 밑에 누르는 게 있어.
어떡해.
실수하면 안 돼.
봐봐요. 아주 이상한 탕후루가 되었답니다. 지금 저가 이 와이파이가 너무 안 되고 갑자기 안 돼요.
탕후루.
그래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이상한 탕후루네요.
일로 와봐요.
<clears throat> 참으로 이상할 겁니다.
한번?
와이파이가 지금 저가
우와.
헐.
안 돼가지고
내가 이것만 한번 눌러보면 이게 안 된대요.
먹기 시작. 여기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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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겨우 지금 2명 받았고요.
오.
와이파이가
허, 허.
왜 안 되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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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빵. 소라, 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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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소라, 빵. 빵. 크로아상, 크로아상. 오, 서윤 잘하고 있네요.
따, 따, 따,
오, 맛있겠다. 두 명만 더 하면 돼요.
따, 따, 따,
누굴까? 토끼. 마지막 손님은 토끼였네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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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방송.
자, 알바 끝이 났고요.
자, 그럼 저는 딸기를 좋아하니까 딸기로 바로 가볼게요.
우와. 와이파이가 점점 연결이 되고 있어요.
아, 해버렸네.
와이파이가 탕후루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점점 연결이 되는데 이렇게 이상하죠. 그죠?
똥구멍이 있네. 뽕뽕 뿌린 똥구멍. 자, 그러면 한번.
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습니다. 맛있는 탕후루를 만들기 위해서 아니요.
오. 자, 그러면 한번 태은유로 바로 가볼게요. 태은유는 지금 게임을 고르고 있나봐요.
아, 됐어요.
이게 무슨 게임이죠? 망고 게임인가요?
자,
기다리면 커피가 완성돼요.
저는 이렇게 됩니다. 저는 이 게임을 하는데 되게 소리가 나중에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이거 소리 좋은 게임.
한번 보실까요?
저거 좀 소리 올려가지고.
여러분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광고. 우리는 게임 엔딩으로 끝날게요. 안녕. 안녕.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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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안녕.